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유튜브로 속기사 되기 프로젝트 삼십 년 경력의 일 급 속기사 유스테와 함께 손에 착 붙는 한글 속기 배우기의 유스테입니다. 오늘은 마흔여덟 번째 시간입니다. 활용형 약자 다섯 번째 구강입니다. 어, 구강까지 다 수강하시면 여러분은 한글 속기술을 완성하시게 됩니다. 거기에 본인들의 스킬을 더하셔서 한글 속기술을 마스터하시면 좋겠습니다. 구강 여섯 개의 챕터 중에서 구 다시 이 강 아, 어, 여 활용입니다. 사전 설명 없이 실습 화면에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어, 여 활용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여태까지 해온 거 그냥 응용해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너무 쉽습니다. 아도 아에다가 디귿 미음 도 활용요. 아도 아야 초성의 이응과 모음 아에 이응만 하면 아야, 아서 시옷하면 아서 어, 이응 없이 알아, 어에 디귿 미음 활용 어도 어야 이응과 같이 어야는 어서 또 이응과 같이 시옷 어라는 이응 없이 히읗 이응 리을 어에 디귿 여도 여야 이응과 같이 여서 이응과 같이 이응 없이 열아. 연습해 보겠습니다. 그런 정도의 아픔은 이를 악 물고 참아도 된다. 그 사람과는 일을 해보아야 아무런 이득이 없다. 젊었을 때의 고생은 참아서 나쁠 게 없다고 한다. 저 하늘을 높이 나는 독수리의 당당한 자태를 보아라. 아무리 시를 이어도 끝이 없다. 얼마나 즐거운지 춤을 추어야 한다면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다. 우리 집의 앞 건물이 빌딩이어서 일조권이 상당히 침해당하고 있다. 배가 고플수록 음식을 꼭꼭 씹어서 먹어라. 그 사람과 나는 절친한 친구 사이여서 격의 없이 지내고 있다. 그쪽 도로는 사고가 많이 나는 길이므로 가급적 속도를 줄여라. 수고하셨습니다. 잘 보셨나요, 여러분? 어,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요. 네이버에서 유스테노 검색하시면 제 블로그 들어갑니다. 들어가셔서 활용형 연습 자료, 그리고 활용형을 응용한 단문 연습 자료, 그리고 기타 자료 등을 다운받으셔서 어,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 다시 삼 강에서 말씀드렸던 톱니바퀴 루틴 적용하셔서 연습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